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병자일주 이천이십삼 년 보겠습니다. 기본 성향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주 형상으로 보면 병자는 호수를 비추는 태양이에요. 병화 일간 중에서 가장 태양의 빛으로 보면 어, 가장 약한 태양빛, 이글이글 태양의 개념은 아닌 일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흐린 하늘의 태양이에요. 센치하고 운치 있는 하늘의 태양이 호수에 어스름 비추고 있는 거죠. 자수 자체가 탁하지 않은 정화된 정수의 물이에요. 양간 중에서 자수를 깔고 있는 모든 양간이 이 맑고 고고한 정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 다 그래요. 점잖고 품이 있고 고고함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 이 천하의 병화라도 병자는 막 물론 어느 때는 행사 엠씨처럼 할지라도 돌아서면 점잖고 품위가 있어 보이는 거죠. 자수 때문에요. 병자가 행사 엠씨가 되려면 기본 상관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상관, 편재, 편관이 골고루 있는 것이죠. 그럼 리드를 할 줄 알고 마이크도 꽤나 잡을 줄 알겠죠? 어서 옵쇼도 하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상관이 잘 발달돼도 에너지 보충은 어디서 하냐? 자기만의 공간에서 하는 거예요. 병자는 남자라면 모성애가 자극되고 여자라면 부성애가 자극되는 일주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뭐야, 다 가졌네? 병자가 기본 외모가 괜찮거든요. 외모의 눈, 코, 입을 떠나서 일단 분위기가 말씀드린 애수가 있는 그런 물상이라서 가만히 있는데 괜히 생각나고 챙겨주고 싶고 그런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장간을 보면 임계, 편관, 정관이죠. 자수가 이 관성, 제왕, 건록이면 자존심, 공명심 매우 세고요. 그래서 병자는 허드렛 일, 가오 빠지는 일은 하기가 어렵죠. 특히나 신약하다 그런다면 더더욱 안정적인 직장이 좋은데요. 왜? 경쟁이 가오 빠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튼 그래서 교육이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그런 직군에 좋다고 말들을 하는 거예요. 경쟁하고 이겨야 되고 이런 데는 싫어한다고요. 그래서 자녀 중에 스포츠 선수로 키우려는데 일주가 마침 병자야. 그럼 이 경기하는 필드에 뛰는 선수보다는 프런트로 키우는 게 훨씬 낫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튼 병자는 돈보다 자존심, 명예가 더 우위에 있는 부류라서 너무 상명하복은 견디기가 어렵고요. 또 안정적인 곳에서도 이 주도성을 발휘하는 업상에 있어야 오래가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쏘예요. 보통이죠. 자묘 형살에 육해로 들어오는데 그럼에도 쏘쏘 보통인 이유는 묘목이 정인으로 들어오고 통관 용신의 역할이 잘 되기 때문이죠. 육해 자묘이면 급하고 청개구리의 기운이랄까요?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는 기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정관의 자수라서 막 밀어붙이고 하지는 않는 거예요. 병자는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관념이 좀 있거든요.
그 중에 다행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병자일주는 크게 무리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껏 정인 정관으로 하던 일이 있고 그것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어진다 그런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한 단계 더 오르고 더 견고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병자일주 중에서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더 유리하고 공부 외에 다른 일이라도 자기 일에 몰두하기가 괜찮죠. 자, 이천이십삼 년 병자일주 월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운은 절기를 기준하고 양력이에요. 아래 보시면 그냥 X는 일지와 충돌, 밑금 X는 연운과 충돌, 동그라미 X는 일지와도 충돌하고 연운과도 충돌하는 쌍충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주의할 것은 쌍충과 이 뾰족한 파란 스파크 조심하시면 되는 거예요. X가 아닌 달은 그 와중에도 괜찮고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삼월 육해 목욕이에요. 묘목이 두 번 들어오고 자묘 형살이 두 번 겹치고 급하게 서두르게 되는데 절대 안 되죠. 다른 사람 말 안 듣고 가려고 하는데 안 돼요. 무조건 멈추고 듣고 생각하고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돼요. 유월 무오월 제살 제왕입니다. 겁재와 식신이 들어오는데 쌍충이죠. 자오충 오묘파 쌍충으로 식신이 막히는 거예요. 일운이 하던 일이 엇박이 나고 잘 안 되고, 그런데 아니라는 말은 듣기가 싫고 괜찮다는 말은 받아들이고 싶고 그렇게 갈 여지가 높은 거죠. 천천히 호흡 고르면서 오늘 아니면 내일 하면 되니까 신중하게 넓게 멀리 보셔야 됩니다. 칠월 기미월 천살쇠입니다. 상관이 천살을 보니 겸손해지지 못하고 내가 주도성을 발휘하려고 드는 거예요. 상관은 어느 일주나 조심해야 되는 거고요. 특히 신약하다 그런다면 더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도 새로 들어오니까 막 바닥을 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팔월 경신월 지살병이에요. 움직임, 변동, 변화. 처음은 수동적인 듯 하다가 결국 내 일이 되어서 울컥 다무려 들고 나서게 되고, 어, 나서지 마시고 계속 관망하고 추이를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구월 신유 연살사 자유기문 묘유충 쌍충이죠. 정재의 충돌이라서 돈이 깨지는 거예요. 어차피 나갈 돈이면 이럴 때 액땜이라고 하는 거죠. 이때 쓰세요. 일 년 예산 잡으실 때 막연한 투자 거래는 자중하시고요. 십이월 장성태 자묘형살 두 번 들어오죠. 말하기도 치사하고 귀차니즘도 좀 발동하고 차려진 밥상 어디 없나 좀 보게 되고, 어, 그런데 자존심 상하니까 말은 못하고 그런 거죠. 하지만 아주 잘하고 계신 거예요. 이럴 때 자기 실속 차리시고 나서지 마시고 천천히 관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병자일주 이천이십삼 년 월운 살펴보았습니다.
날이 전형적인 가을 날씨죠. 두껍지 않은 겉옷만 입어도 활동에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날씨로 겨울이 오고 봄이 또 오고 그러면 좋겠지만 의류회사나 또는 겨울용품 판매하는 분들에게는 <laughs> 큰일 날 얘기겠죠. 어, 무엇보다 우리네 인생사가 고난이 없는 또는 추위가 없는 성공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가오는 이런 서슬퍼런 추위를 또는 어려움을 쿨하게 받아들이고 버티고 뚫고 가는 인류가 되어보자고요. 어려워도 버티는 자가 인류. 자, 가보겠습니다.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이었습니다.